안녕하세요. 저는 초등교사 안서진입니다. 자, 오늘은 하이웨이 마트가 왜 하이웨이인지 한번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쉽고 간편하게 선생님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그림을 그려볼게요. 일단은 하이웨이 마트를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게 하이웨이 마트예요. 하이웨이 마트고요. 자, 이게 하이웨이 마트입니다. 하이웨이 마트. 자, 그리고 자, 하이웨이에서 왜 도대체 하이웨이냐? 왜 하이웨이냐면, 자, 직원이 여러분 그 영어 아시죠? Hi 이렇게 인사를 해요. 근데 hello 뭐 그런 것도 괜찮아요. 근데 hello way 아니니까. 자, 일단은 하이웨이. 일단 직원분이 손님을 보, 봐셨어요. 그러면은 hi 이러는 거예요. 아니, hi가 아니라 hey! Hey! 야! 야! 이러는 거죠. Hey! Hey! 이렇게 손님을 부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손님을 hey, 하이웨이를 hey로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하이웨이를 hey! Hey! 이렇게 부르는 거고요. 왜 way니? 왜 way냐? 이것도 쉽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자, 바로 그, 그, 그 직원분이 hi! Hey! 이러면은 그, 그 손님이 way! 이럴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way! 이러는 겁니다. Way, way. 음, 일단은 풀이가 조금 엉망진창이긴 한데 이해는 되실 거예요. 그쵸? Way, 자, 하이웨이. 그래서 직원분이 하이웨이지만 제가 이렇게 분석을 하면은 hey! 해서 직원이 hey! 이래가지고 손님이 way! 이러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hey way, hey way 이렇게 해서 하이웨이라는 마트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한번 안서진 선생님과 함께 간단하고 아주 재밌게 풀이를 해봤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재밌었다면 저 다음에도 찾아와 주실 거죠? 그러면 오늘은 한번 이렇게 풀이를 다시 간단하게 해볼게요. 자, 하이웨이가 일단은 hey! 해서 직원분이 hey! 이래가지고 손님이 way! 이랬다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은 거기 그 인사이드에 퀴즈 올릴 테니 맞춰보세요. 그러면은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